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그리고 테크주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장피디입니다. 자, 오늘은 아마존의 당일 배송 확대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결국 예, 이커머스는 배송 싸움이라는 생각을 좀 하고요. 예, 이런 배송 싸움에서 계속해서 현재 선두 위치를 지키려는 아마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아마존의 주가 한번 살펴보면, 아, 오늘도 뭐 떨어졌습니다. 오늘도 한 이 퍼센트 가까이 떨어져서, 아, 굉장히 제가 가지고 있는 빅테크 중에 테슬라 다음으로 재미없는 그런 빅테크 <laughs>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스몰 캡들, 뭐 다니머 사이언티픽이라든지 소파이라든지 레모네이드라든지, 어, 이런 주식을 보다가 이런 것들을 보면, 어, 자고 있나? 어, 이게 도저히 안 움직이는 그런 주식 같은데 변동성이 전혀 없는 그런 주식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여기서 고점 대비 한 십일 퍼센트 빠진 거 요거는, 예, 그렇죠. 하루 만에 빠질 수 있는 스몰 캡에서는, 어, 그런 정도의 변동성이기 때문에 변동성 축에도 못 낍니다. 예, 그런데 <laughs> 아무튼 굉장히 지금 와이티디로 봤을 때, 일 년으로 봤을 때는 그렇죠. 오 퍼센트 정도 오른, 일 년 가까이 쉬고 있는 아마존인데, 뭐 이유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몇 가지가 있는데, 그러니까 팬데믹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올라서 팬데믹 이후에 우리가 회복기에 들어가면서 이커머스의 매출이 예전만 못할 것이다, 성장성이 예전만 못할 것이다 라는 거고요. 매출은 늘고 있습니다. 근데 성장성이 예, 예전만 못할 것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이유였고, 두 번째는 앤디 제시 씨이오가 이제 가이던스를 생각보다 조금 낮게 제시를 하고, 그 다음 영업이익에 대해서는 가이던스를 좀 너무 와이드하게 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시장이 실망해서 요렇게 좀 던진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시총이 굉장히 좀 낮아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 점 칠 trillion under로 내려와 있고요. 구글이 참고로 일 점 팔팔 trillion 달러니까 아, 구글한테 삼 위 자리를 뺏겼습니다. 예, 그런 정도로 지금 아마존이 굉장히 좀 재미없는 구간에 들어갔는데, 여러분 이럴 때 사면 좋습니다. 왜냐? 그러니까 이럴 때 아무 회사나 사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기업의 경쟁력, 이 회사가 꾸준히 잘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어, 이 회사가 주가는 재미없는데, 어, 굉장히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네. 그리고 이 회사가 원래 잘한 것들을 계속해서 잘하려고 하고 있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미리 요렇게 재미없는 구간에 사놓으시면 결국은 다시 이렇게 그 경쟁력 펀더멘탈이 흔들리지 않은 이상은 다시 올라갑니다. 자, 근데 너 솔직히 너 말로만 아가리 파이터처럼 말로만 이렇게 나불나불 거리고 너는 안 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조금 용기를 드리고자, 그리고 저도 여러분과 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자 제가, 어, 인증을 좀 했습니다. 제가 원래 인증을 그렇게 자주 하진 않는데, 어, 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같이 가고 있고 저는 실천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제 보유한 수량은 열두 주 정도 가지고 있고요. 예, 사만 달러 정도 아마존에 투자를 하고 있고 수익률은 뭐 형편없습니다. <laughs> 솔직히 말씀드린 거예요. 형편없습니다. 수익률은 거의 돈, 돈보다 왔다 갔다 뭐 그 정도밖에는 아직 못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마존의 경쟁력을 좋게 보기 때문에 예, 구매 매수를 했습니다. 자, 좀 서두가 길었는데 아마존 오늘 주제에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존이 고객에게 가치를 주는 방법은 너무 쉽죠. 이 유통업체가 소비자에게 value add 할 수 있는 방법의 핵심은 배송 시간을 줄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제품이라면 하루 만에 배송을 해주는 아마존을 선택하는 것이 당연히 합리적인 판단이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설문조사를 해보니까, 자, 소비자의 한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는 유통업체 아마존이 이일 배송을 해주지 않, 제공하는 거에 대해서 당연하게 생각을 하고 약 삼십 퍼센트 정도는 무료 배송, 아마존 프라임과 같은 배송을 제공하지 않는다면 제품을 구매하지 않, 않겠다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배송에 대한 중요성은 갈수록 높아지고 있으며 아마존의 일, 이일 배송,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 당일 배송은 시장의 지배력을 더욱 견고하게 만드는 무기입니다. 왜냐하면 소비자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어, 그리고 여러분도 쿠팡 이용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쿠팡의 가장 큰 경쟁력이 자체 배송을 통한 빠른 배송 속도죠. 예, 그런 것들 생각해 보면 아마존의 이런 전략이 사실은 원조인 거죠. 예. 자, 그리고 일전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죠. 아마존의 현재 자체 배송률은 점점 점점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 자체 배송률을 높이는 이유가 뭐라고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빠른 배송을 하기 위해서는 외부 서드 파티 플레이어한테 맡기면 빠른 배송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서드 파티를 통해서 빠른 배송을 하게 되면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언더 컨트롤이 안 됩니다. Out of control이 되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같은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들은 그들의 배송, 다른 고객들, 이런 고객들도 챙겨야 되고 그 다음 내 거도 챙겨야 되기 때문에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이십일 년 구월 현재 칠십이 퍼센트까지 올라왔고 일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년이 되면 팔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갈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존이 이제 logistics 이쪽 서비스에 굉장히 투자를, CAPEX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 현재 이 배송 쪽으로 업을 아예 가지고 있는 페덱스나 유피에스와도 경쟁할 수 있을 정도로 투자를 계속해서 늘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 규모를 이 씨에프오, 아마존의 씨에프오가 이십일 년 일 분기 때 밝혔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로 투자를 했냐면 이 free cash flow를 보게 되면 이십 년 이큐 때 free cash flow가 지금 보시면 삼십일 billion 달러였는데 지금 일 년 지난 뒤에 보니까 십이 billion 달러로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billion 달러를 CAPEX 투자로 거의 하게 된 거죠. 그래서 CAPEX 투자가 십이 개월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earning call 때 얘기를 했고요. 가장 큰 투자의 영향은 fulfillment center 뿐만 아니라 middle mile 쪽에 투자를 많이 했다라고 씨에프오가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로 middle mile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여기 센터와 fulfillment center와 센터를 잇는 중간 과정을 우리가 middle mile이라고 하고요. 자, 아마존 항공, 그다음 화물 운송, 트레일러, 창고와 배송소 사이의 중간의 모든 이동 경로를 middle mile이라고 하고, 여러분들 참고로 last mile이라고 하는 건 요 허브 센터에서 고객 집까지를 우리가 last mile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마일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middle mile은 여기 물류 대형 물류센터와 대형 물류센터 사이를 어, middle mile 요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아마존의 운송이 얼마나 큰지 대략적으로 알아보기 위해서 운송 현황을 살펴보면 현재 fulfillment center는 미국에 백십 개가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백팔십오 개의 fulfillment center를 아마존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세마이 트럭은 약 사만 대 정도의 세마이 트럭을 현재 아마존이 운행을 하고 있고요. 가지고 있고, 스프린터 밴, 요렇게 생긴 게 이제 스프린터 밴이죠. 요거 약 이만 대 정도. 자, 십팔 년도에 벤츠로부터 남색 요 아마존 어, 스프린터 밴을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거를 운영하는 형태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아마존이 요 밴은 가지고 있지만 밴에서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디피에스라고 Direct Service Provider 하고 계약을 맺어서 이 Direct Pro Service Provider가 수백 명의 운전자를 고용을 해서 간접적으로 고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런 것들 때문에 최근에 좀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너무 바쁘게 쥐어짜기 아니냐, 이런 비판은 주기적으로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제 요 파트너 관계로 현재 이 스프린터 밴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항공기는 팔십오 대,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십오 대를 갖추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요, 여러분들 세마이 트럭은 그러니까 세마이가 절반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절반이 이렇게 트럭이고 절반이 이렇게 화물칸. 그래서 그 트랙터하고 이렇게 화물이 결합된 형태, 요렇게 모양이 생긴 걸 우리가 세마이 트럭, semi truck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배송 경쟁사하고 우리가 비교를 해보면 얼마나 아마존이 물류가 대단한지 한번 외부에 물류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페덱스나 유피에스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면 아마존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팔십다섯 대의 비행기를 가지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거는 상대적으로는 좀 작습니다. 페덱스가 현재 육백칠십 대의 비행기를 가지고 있고요. 유피에스가 오백팔십육 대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행기에서는 아마존이 겁나게 후달리죠. 예, 후달리는 게 맞습니다. 우리 마존이 형이 후달리는 게 맞는데 however, 어, 그렇죠. 어, 여기서 뭔가 반전이 일어난다는 뜻이죠. However, 아마존이 사만 대의 세마이 트럭을 가지고 있다. 이십이 년도. 요게 surpass, surpass 넘어섰다는 거죠. 페덱스를. 잠깐 이거 이렇게 자꾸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이게 그 뭐라 그러죠? 영, 영어 해설 같은 그런 수능 영어 <laughs> 해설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 그죠? 아, 요즘 이렇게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페덱스가 이제 이, 이만 오천 대의 세미 트럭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전체는 팔만 칠천, 토탈은 팔만 칠천인데 이 중에서 세미 트럭은 이만 오천이니까 일단 아마존이 세미 트럭 부문에서는 그렇죠, 페덱스를 넘어섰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굉장히 굉장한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 아마존은 물류 전문 회사는 아닙니다. 아님에도 불구하고 이 세미트럭이 여러분들 물류의 육상 물류에는 꽃입니다. 꽃. 그렇죠. 이 항공에서는 뒤지는 게 맞는데 이 세미트럭이 육상 물류에서는 꽃인데 이 스프린터 밴보다 훨씬 더 화물량이 훨씬 더 훨씬 더 크죠. 아, 딱 봐도 크잖아요. 이게 딱 봐도 <laughs> 이게 훨씬 더 크잖아요. 이건 한 다섯 배 되겠다 솔직히. 그죠? 예, 그런데 이쪽의 부문에 있어서는 페덱스라는 화물을 전문으로 하는 회사를 이미 넘어섰다라는 거죠. 그리고 유피에스도 알아보려고 했는데 아, 안타깝게도 유피에스는 전체 십이만 칠천 대의 차량을 운행하고 있다라는 얘기는 나오고 있는데 그 십이만 칠천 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breakdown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애석하게도, 어, 유피에스도 한번 우리 마존 형이 좀 이렇게, 어, 잘근잘근 이렇게 살짝 조져주려고 했는데 <laughs> breakdown 되어 있지는 않았습니다. 아무튼 한 군데는 이미 넘어섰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세마이 트럭이 장점이 있습니다. 화물 운송에 비해서 장점이 있는데요. 여러분들 그 부산 갈 때나 제주도 갈 때 혹은 아니면 춘천 갈 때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서울이 있고 춘천, 부산, 제주도 이렇게 있으면 이 세마이 트럭은 이 멀리 갈 때는 항공이 강-, 굉장히 유리한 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비행기를 타볼 때 김포공항이나 인천공항 갔다가 다시 요렇게 부산의 김해공항 갔다 김해공항에서 부산 또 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게 비행기는 여기까지 갔다가 또 쭉 이동할 땐 좋은데, 장거리 이동할 땐 좋은데 또 허브에 내렸다가 또 직접 그 원래 어, 목적지까지 다시 가야 돼요. 그런데 이 세마이 트럭은 어떤 게 있냐면 바로 그냥 갈 수 있습니다. 한 창고에서 다른 창고로 바로 직접 제품을 배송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랑 비슷한 거죠. 우리가 부산 갈 때, 부산 갈 때는 인천 갔다가 어, 김해 갔다가 부산 가지 않죠. 차는 그냥 바로 가는 거죠. 물론 중간에 속도는 좀 느립니다만 세마이 트럭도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속도는 좀 느리지만 바로 그 지점까지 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항공이 장거리는 당연히 유리하지만 중단거리는 세마이 트럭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율적인 거는 세마이 트럭이 좀 더 효율적이고요. 자, 그래서 이 화물 쪽에서 아마존이 성장하는 그 속도를 보니까, 그러니까 아마존이 어닝 콜 때 직접적으로 logistic 분야의 매출을 직접적으로 언급하진 않지만 기사를 찾아보니까 아마존이 현재 이 logistic을 좀 분류를 해서 보니까 지금 십구 년도에 대략해서 오십삼 billion 달러 정도의 매출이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씨에이지알로 한번 보게 되니까 삼십 퍼센트 가까이 화물 매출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아마존의 현재 어, 사백삼십삼 billion 달러에 비하면 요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계속해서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게 되면 유피에스하고 페덱스의 매출과 어느 순간 비슷해지는 순간이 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대략적으로 마감했을 때 팔십삼 billion 달러, 팔십사 billion 달러를 배송 경쟁사가 매출로 하게 될 텐데요. 아마존이 십구 년도에 오십삼이니까 대략 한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가 되면 매출이 아마 비슷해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아마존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배송 쪽으로 따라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물류 혁신을 자꾸 하는 아마존의 최종적인 목적지가 어딘지 한번 알아보게 되면, 여러분들도 아마존이 리비안으로부터 십만 대의 전기 밴을 구매를 한 거는 알고 계실 겁니다. 예, 이천이십 년도에 리비안으로부터 십만 대를 우리가 예, 구매하기로 약속을 했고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첫 번째 전기, 어, 밴을 통해서 배달을 출시를 할 계획인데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고 사 큐 때 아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그 얘기는 똑같이 나오고 있고요. 영상도 막 이렇게, 어, 동영상이 플레이가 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만 대 정도를 도로에서 운행을 하고, 운행을 하고 나머지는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순차적으로 계속해서 증가를 할 계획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솔직히 이 아마존 이 그 프라임 밴, 이 전기차 밴을 가지고 아마존이 결국 뭘 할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아마존이 이 전기차 밴을 가지고 하려는 건 일단 자율주행에 가장 적합한 형태의 차는 전기차입니다. 왜냐하면 그러니까 그렇죠. 여기 그 칩셋이 돌아갈 때 내연기관에서 통해서 받게 되면 굉장히 비효율적이고 전기를 직접 받는 게 가장 좋죠. 그래서 이 전기차를 통해서 아마존이 현재 에이더블유에스 기계학습과 결합된 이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는 자율주행을 통해서 음, 자율주행을 통해서 이 배송을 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굳이 이렇게 십만 대를 리비안으로부터 해서 아마존의 에이더블유에스 기계학습과 결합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니까 이 십만 대 가까이 아마존이 구매를 한 이유는 결국은 에이더블유에스 기계학습 기능과 결합을 해서 자율주행을 도입을 하려는 거겠죠. 예, 그렇게 되면 물류 비용이 굉장히 저렴하게 됩니다. 예, 이런 계획을 아마존이 갖고 있는 거로 저는 파악을 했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마존이 공식적으로 아직 밝힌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참고 정도로만 하시고 <laughs> 제가 조금은 틀릴 수 있습니다. 자, 얘기가 앞에 얘기가 좀 길었는데, 자, 드디어 대망의 당일 배송 확대를 <laughs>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당일 배송 참고로 이천이십 년도에 아마존이 처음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올해 팔월 달에 기사가 떴는데 여섯 개의 시티에 아마존이 당일 배송 확대를 했다라고 기사가 떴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볼티모어, 시카고, 디트로이트, 템파, 샬롯, 휴스턴 쪽에 프라임 회원들에게 당일 배송을 개시를 했다라고 기사가 떴습니다. 그러니까 여섯 개의 어, 도시를 더 추가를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참고로 당일 배송은 어떤 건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무료입니다. 예, 무료인데 프라임 고객들한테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당일 배송이 가능한 품목은 그러니까 삼십오 달러 이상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추가 요금이 부과되지 않고요. 삼십오 달러 미만의 주문을 할 경우는 프라임 고객에게는 이 점 구구 달러가 추가적으로 부과가 되고요. 비회원들한테는 좀 비쌉니다. 아, 비회원은 좀 비싸게 받아야죠. 그래서 십삼 달러 정도의 수수료가 부과가 됩니다. 자, 근데 이게 얼마나 <laughs> 여러분들 얼마나 대단하냐면, 자, 자정 열두 시부터 오전 여덟 시 사이에 주문은 오후 한 시에 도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에 주문된 건 오후 여섯 시에 <laughs> 도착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술, 그러니까 한국의 여러분들이 이 서비스를 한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그러면 아, 내가 당일날 오후 한 시에 주문을 했는데 오후 여섯 시에 제품이 와요. 아, 이게 너무 대단한 거 아니에요, 진짜? 예, 그 정도로 대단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당일 배송 다섯 시간 배송이라고 하고요.
자, 이 정도로 대단한 건데 또 아마존이 구월 달에 또 기사가 최근에 뜬 거 보면 또 네 개 이제 주요 도시에 더 빠른 당일 배송을 확장을 했다라고 합니다. 뭐 마이애미, 아틀랜타 이런 쪽에 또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점점 아마존이 이렇게 당일 배송을 늘려가기 위해서 fulfillment center뿐만 아니라 미드마일 쪽에 아까 보시면 세마이 트럭이라든지 밴 쪽에 이런 투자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투자의 이런 배송 투자 확대의 목적은 뭘까요? 예, 궁극적으로는 너무 쉽죠. 이커머스의, 아마존 이커머스의 최대 장점이 누차 말씀드리지만 예, 배송 속도인데 일일 배송이나 당일 배송의 도시를 점점 더 coverage를 더 넓게 제공을 해서 경쟁 상대하고 이런 격차를 더 늘려가려는 겁니다. 이렇게 경쟁 상대가 좀 따라오면 뭐 쇼피파이라든지 따라오면 아마존은 또 도망가고 예, 이런 식으로 아마존이 점점해서 자기의 경쟁력을 계속해서 지켜나간다라는 거죠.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fulfillment center도 증설을 해야 되고 sortation center나 delivery station도 추가적으로 계속 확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체 배송 시스템을 더, 예, 자체 배송 비율을 올려야 됩니다. 예, 그리고 아마존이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fulfillment center뿐만 아니고 그 다음 미드마일 쪽에서도 계속해서 투자를 늘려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뭐 당연히, 당연히 아시겠지만 이 상품 구매하고 배송 간의 시간 차이가 나게 되면 소비자들의 쇼핑에 대한 즐거움이 반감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존이 이런 당일 배송, same day delivery를 계속해서 늘려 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자, 아마존이 주가 흐름은 계속해서 굉장히 재미없고 막 지금 뭐 설설 기고, 예, 그렇게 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때만 너무 지겹다고 매도하지 마시고 꾸준히 보유를 하시면 아마존이 또 아마존의 저력을 보여줄 겁니다. 왜냐하면 예, 일일 배송, 당일 배송을 계속해서 늘려가기 위해서 아마존이 지금 현재 꾸준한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리시고 저도 <laughs> 열두 주를 가지고 있으니까 계속해서 기다릴 겁니다. 예, 그래. 자, 오늘 아무튼 아마존 긴 얘기 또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오늘도 여러분들의 투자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